자, 반갑습니다 여러분, 토리카고입니다. 제가 이번에 해방을 해서 드디어 해방 큐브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. 처음에는 장인의 큐브를 먼저 사용해서 옵션을 띄운 다음에 블랙 큐브를 사용하기로 했습니다. 가보자. 해방 큐브. 어? 보보힘? 바로 블랙 큐브 써야겠는데. <laughs> 근데 해방무기고 지금 명장의 큐브가 많으니까 이건 더 돌려보는 게 맞긴 하거든요. 첫 줄이 35라 가지고 더 돌려. 어차피 세 줄 뽑을 때까지 해야 돼. 와, 크크크. <laughs> 아, 멈출 걸 그랬나? 일단 공 두 줄이거든요. 공 21%. 마력 9%는 아쉽긴 한데 여기서는 그래도 블랙 큐브를 이제 써야 됩니다. 가능하면은 오! 보공 70%. 일단은 요거를 가져가겠습니다. 아, 근데 벌써 카르마 블랙 큐브 거의 다 썼어. 그래도 윗잠 보공 두 줄, 가운데가 공격력이었으면 정말 좋았겠지만 그거는 어쩔 수 없고 에디 공격력 30%를 띄워야 돼요. <laughs> 유니크에서라도. 와! <laughs> 와, 진짜 이거 캐릭터 운 뭐냐? 진짜 미쳤다. 이게 레전을 간다고. 아니, 무서울 정도인데 이 정도면? 진짜로? 이제 옵션까지 뽑아. 일단은 012%. 3, 2, 1. 아하, additional은. 야, 그래도 additional 레전 간 것만으로도 충분히 만족해야지. 요거 말고 이제 카르마 화이트 additional 큐브를 이벤트로 또 주긴 할 거거든요. PC방도 있고 그런 거를 사용해서 천천히 큐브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거 말고 보스 코인샵 요거 3개, 요거 3개. 이러면 큐브 또 돌릴 수 있어. 해방무기 3줄 띄워야 돼. 그냥 무조건 3줄. 보방공! 이거는 보방공이 좋은 게 맞습니다. 잘못 선택할 뻔했어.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 진짜. 진짜 큰일 날 뻔했다. 와. 근데 여기서 전투력 증가량만 봐도 되지 않을까. 와, 공격력 100, 이게 02추구나. 163. 여기서 전투력이 올라가려면은 아, 163에 보공. 그래도 요렇게 해서 1000만 됐어. 300개 너무 많아서 다 못 쓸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다 쓰고도 마음에 드는 이쁜 옵션을 뽑지를 못해서. <laughs> 으악! 야, 환불 진짜 말도 안 된다. 01추 한 번을 안 보여줘? 야, 이거를 한 번을 안 보여줘. 군단장 소울은 이쁜 위대한 루시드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위루시 03퍼 1095만. 아, 그래도 윗잠 보방공에 아랫잠 012퍼 4200만에서 아, 5500만. <laughs> 진짜 미쳤다. 야, 해방 한 번 했다고 5500만이. 와, 이거 additional 좀만 더 뽑았으면 6천만도 갔겠다. 요거는 그냥 뒤에다가 소환하는 거밖에 없고 어차피 영구적으로 최종됨 증가는 꺼도 나오니까. 이제 창조의 아이온이 대박이거든요. 그러면 해방무적은 또 어디에다가 놔두느냐. 슬슬 키 세팅이 부족해지기 시작했어. <laughs> 해방무적.
와, 드디어 나도 10초 해방무적 미쳤다. 근데 요거를 써먹으려면 세렌 가거나 다음 주 보스 잡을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성공적으로 해방 큐브를 마무리하고 이번 주 보스는 전부 다 잡았는데 슬라임을 아직 안 잡았거든요. 그래서 해방 무기로 슬라임을 잡으러 왔습니다. 근데 해방을 해도 슬라임은 재미가 없는 건 똑같네요. 2분 패치가 됐다고는 하지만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아, 104퍼 하나를 뺐으니까. 짠. 오, 가엘링! <laughs> 뭐지? 뭐지? <laughs> 가엘링을 또 먹었는데요? <laughs> 이게 뭐야? 우와. 이 정도면 가엘링을 직접 내가 작을 해도 되겠는데? 나 반지에 진짜 뭐가 있나? 그랬으면 거공이라도 주지. 이 정도면 가엘링 그냥 샤타포스 때 작하고 어차피 에스텔라도 많이 떨어졌다. 에스텔라. 가엘링이랑 에스텔라 작해서 여명 샤타포스 때 좀 해도 될 것 같은데? 이때가 샤타포스 하기 전날이었는데 여명 가격이 너무 떨어지기도 했고 주간 보스가 초기화가 됐으니까 가격이 떨어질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오히려 오르더라고요. 요거는 제가 판단을 잘못한 것 같아요. 주식은 하면 안 되겠어. 그래도 어쨌든 해방을 했으니까 세렌을 잡으러 왔습니다. 나 bind도 안 걸었네. 극딜 한 번 차이? 진짜 30분 꽉 채워서 잡겠는데? 어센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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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뭔가 이게 아니긴 한데 뭔가 잘못되긴 했어. 그래도 아, 미쳐버려. <laughs> 솔직히 말해서 해방하면 바로 잡을 수 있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오늘따라 너무 보스가 안 잡혀가지고 세렌은 다음날에 잡기로 했습니다. 5600만. 와, 나 이거 찐모는 전투력 8000만 찍고 가야겠다. 나 힘들어서 못하겠다 진짜. 와, 세렌 깼다. <laughs> 와, 진짜 힘들다. 대략 1시간 정도 try를 한 것 같은데 그래도 결국엔 클리어를 했습니다. 찐모는 spec up을 조금만 더 하고 가면 될 것 같아요. 세렌을 잡고 나서 마스터를 가려면 건마랑 칼로스를 잡아야 되는데 건마는 1시간짜리니까 1시간 동안 생존을 하면 잡을 수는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이걸 1시간 동안 할 생각을 하니까 너무 힘들어서 못하겠어요. 대략 전투력을 1억 정도 찍고 30분에서 40분 정도 클리어 되면은 그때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칼로스는 spec up을 조금만 더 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문제는 칼로스에 대한 패턴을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칼로스 연습을 하러 왔어요.
야, 아! 까비. 아마 지금부터 한 달 정도 연습하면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일요일이 되면서 샤타포스 날이 왔습니다. 저는 샤타포스 준비를 딱히 하진 않았거든요. 그래도 분잡에 18성 정도는 갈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강화를 한번 눌러줬습니다. <laughs> 그렇게 18성을 달고 가격을 보니까 한 21억 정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정도면 요거를 팔고 마기단을 가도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해서 마기단을 구매했습니다. 지금 첼섭에서 여명을 가냐 7억을 가냐 말이 되게 많은데 뭐 저도 여러가지 생각이 있긴 하지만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그냥 가고 싶어서 갔습니다. 5억 안에 17성 하면 됩니다. 성공. 성공. 잠깐만, 일단 이거 가위 있는 거 맞지? 가위 5개 다 있어. 15성까지는 바로바로 가는 거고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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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100%. 자, 자. <laughs> 설마 1.47%가 터지겠냐고. 야, 나 무서워. <laughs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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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4억 6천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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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기대값 안에 갔어요. 진짜 기대값 안에 갔어. 파괴방지하면 1억 8천이거든요. 4억 6천 진짜 평균값에 딱 갔네. 와, 여기서 별 하나 올리는데 10억이야? <laughs> 별 하나 올리는데 10억이야? <laughs> 파괴방지하면 1억 차이 나네. <laughs> 이거 터지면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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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나거든요. 17성만 가도 17억을 받는다고? <gasps> 그러네. 이거 뭐야? 아니 기대값이 4억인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제가 20억에 사서 4억 쓰고 지금 24억을 썼는데 이 17성, 아 이거 18성이구나 지금. 아 그래 17성이 저렇게 비쌀 리가 없지. 아 이거 팔린 거는 대부분 작 다 돼 있는 거 팔렸을 거고. 아, 껍데기 17성을 못 보네? 17성만, 아 근데 유니크 잠재 17성만 해도 꽤나 값을 받는다. 이 사람은 되게 잘 샀다. 어이 부럽다. 17성 다 된 거를 20억에 샀다고? 저 잘못 올린 거 아니야? 유니크 잠재도 팔려있는데? <laughs> 이런 걸 사가야 되는데 잘못 올린 것 같아요. 아무리 급처라고 해도 지금 껍데기가 20억인데, 껍데기가 20억인데 지금 17성만 해도 30억. 그러면 17성 비용을 거의 한 10억을 받는다는 거고, 여기서 18성을 봤을 때 18성은 별 차이가 없다?
17성, 18성 별 차이가 없다. 근데 유니크 달았을 때 판매하면 또 이득을 좀 많이 보네. 지금 이미 제가 17성 가는 것만으로 5억을 이득 봤거든요. 그리고 이거 터지면은 진짜 답 없어요. 이거 파괴된다? 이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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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답 없거든요. 이거 껍데기만 20억이라서 파괴방지 해야 돼요. 해서 한 번에 18성을 간다. 그러면은 대박 나는 거지. 아, 이건 파괴방지 하는 게 맞아. 하는 게 맞아. 파괴방지 하는 게 맞아. 어? 와! <laughs> 이야, 40억. <laughs> 아, 평생 들고 가야겠다. 평생 들고 가야겠다. 미쳐버릴 것 같아 진짜. 와. 그렇게 성공적으로 샤타포스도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럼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내는 걸로 하고 아마 다음 영상에서 이벤트 코인샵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올 것 같아요. 그러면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!